네, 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거하고 비슷한 거 저희 사촌형인 로티 님께서 이런 걸 울림통 북 같은 거 올려샀는데 저는 이걸 올리겠습니다. 이것도 발리에서 사온 건데요. 네, 가격은 떼어가지고 까먹었습니다. 오자마자 기뻐서 금방 떼었는데 여기에 살짝 긁혀있고 아무래도 가나 거 같은데요. 가나. 제가 학교에서 이렇게 다문화 체험에 갔는데 이런 게 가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아무튼 이거 연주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연주법이 힘듭니다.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렇게 놓으면 팅팅 하면서 소리가 나는데요. 소리가 나는 이유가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여기 울림통이 울리니까 소리가 날 것 같은데요. 여기 하면서 손이 꽤 아픕니다. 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좋아요 버튼하고 추천 그리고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로이였습니다. 어디?